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백팔 장 찬송드리겠습니다. 그 어린 주 예수 늘 자리 없어 그 귀하신 몸이 구유에 있네. 저 하늘 별들이 반짝이는데 그 어린 주 예수 꼴 위에 자네. 저 육축 소리엔 아기 잠깨난 그 순하신 예수 우시지 않네. 그 귀한 예수를 나 사랑하니 새날이 밝도록 함께 하소서. 주 예수 내 곁에 가까이 계셔 그 한없는 사랑 늘 베푸시고 온 세상 아기들 다 품어주사 주 품 안엔 안겨 살게 하소서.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팔 장 팔 절입니다. 다시 몸을 굽혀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그런데 그분께서 이 땅에 오실 때 하나님의 아들이셨지만 말구유에 오셨습니다. 목수의 아들로 오셨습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그분이 왕으로 오셨다면, 왕궁에서 태어나셨더라면 사실 그분께서 많은 사람들, 아니 모든 인류의 구주가 되는 데는 그 신분이 오히려 걸림, 걸림돌이 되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인류에게 다가가기 위해서 가장 낮고 낮은 모습으로 이 땅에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우리 주님께서 간음하다 붙들려온 여인에게 나가, 나아가는 모습이 나옵니다. 돌로 이 여인을 치려고 하는 사람들 앞에서 우리 주님께서 몸을 굽히셔서 손가락으로 땅에 쓰십니다. 그리고 일어나서 너희 중에 돌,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하시고 다시 몸을 굽혀서 손가락으로 땅에 쓰셨다 그랬습니다. 돌로 치려고 하던 사람들이 이 말씀을 듣고 마음에 찔려서 양심의 가책을 느껴서 어른에서 젊은이까지 하나씩 하나씩 나아가고 예수님과 그 여인만 남게 되었습니다. 너를 고발하던 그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정죄한 자가 없느냐? 없습니다. 그럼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모습이 바로 이렇습니다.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여인과 같은 우리였지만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를 정죄하지 않으시고 우리에게 오십니다. 그 과정에서 우리 주님이 두 번이나 몸을 굽혀서 땅에 쓰셨다 그랬습니다. 굳이 주님께서 사람들에게 말씀하시기 전에 또 그 후에 이렇게 두 번이나 몸을 굽혀 손가락으로 땅에 쓰신 이유가 뭘까요? 우리 주님이 그렇게 하지 않으셔도 그저 당당히 서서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이렇게 말씀하시도 하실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몸을 굽혀서 땅에 무엇인가를 쓰셨습니다. 무엇을 쓰셨는지는 알려지지 않고 있습니다. 아마 뭐 대단히 중요한 것을 쓰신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게 알려질 필요가 있었다면 성경은 그것을 기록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말씀은 전해지지 않고 몸을 굽혀 쓰셨다. 이 말씀이 두 번이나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죄인들 앞에 몸을 굽혀서 땅에 쓰십니다. 우리 죄인들을 위하여 낮고 천한 모습으로 말구유에 태어나셨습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대하시는 모습은 바로 이렇습니다. 높은 곳에서 우리를 내려다보지 않으시고 허리를 굽히셔서 땅에 쓰시는 주님, 우리에게 눈 맞춰주시고 우리에게 내려오시는 주님이십니다. 대림절은 바로 그런 주님을 기다리는 귀한 시간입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을 위하여 낮고 낮은 자리로 내려오시는 주님, 우리 옆으로 내려오시는 주님, 그 주님과 더불어 평안하시고 우리 주님 때문에 내가 너를 정죄하지 않는다 하시는 우리 주님의 사랑 때문에 오늘 하루도 평안을 누리시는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사시는 귀한 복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평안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몸을 굽혀서 이 땅에 오시는 주님, 우리에게 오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저희도 몸을 굽혀 우리 주님 앞에 겸손한 모습으로, 또한 세상 사람들 앞에도 겸손한 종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